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디입니다. 네, 저번에요, 세라님이 보내주신 아이클레이 있죠? 되게 많이 제가 갖고 있는 건요, 오십 그램인데 세라님이요 백십 그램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는요 오늘 오십 그램, 이게 제가 거의 한 삼십 그램인가? 그 정도? 이십 그램? 삼십 그램, 네, 그 정도 썼거든요. 네, 근데 이게요, 제가 지금 이거 이십 그램 갖고 온 거예요. 이게 이십 그램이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이게 이십 그램이고요. 부모님도 보니까 이게 이십 그램이래요. 네, 이거 이십 그램이고요. 어, 그래, 이렇게 이거 이십 그램으로 액체괴물 만들기 해볼 거예요. 좀 양이 제가 몇 개 만든 거 중에서 한 네 번째? 네, 그 정도로 양이 많네요. 네, 이렇게 많은 액체괴물 만들어 본 적이 없어가지고 일단 만들어 볼게요. 아, 저번은요 유튜브 엄청 안 찍었는데요. 이쪽에다가요 이거, 이거 넘는 정도? 넘는, 너, 이거 이 통을 넘는 정도? 이 통에다가 안 만들었거든요. 네, 한, 한, 이 정도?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이거보다 더 많이? 끝까지? 근데 그 정도의 크기 액체괴물 만들어 봤거든요. 그게 제가 지금 만든 것 중에서 제일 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요, 네 번째로 큰 액체괴물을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요 준비 좀 소개할게요. 섞을통이랑 아이클레이, 아이클레이 좀 많이 준비했어요. 네, 그리고 소다, 섞을 것과요, 물풀, 물이 필요합니다. 그럼 만들어 볼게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왜 이러고 있죠? 네, 먼저 이쪽에다가 물을 부어주세요. 근데 이거 좀 녹게 할까요? 이게 녹게 할 수가, 이렇게 녹게가 안 되네요. 잠시만요. 네, 지금 녹였죠? 이제 여기다가 물을 부어주세요. 물은요, 반 정도? 네, 여기 한 여기 주름 정도? 이쪽까지? 네, 이쪽까지 부어줬어요. 너무 많이 부었나? 죄송합니다. 너무 많이 부었나봐요. 너무 많이 만들려다가 나중에 실패해가지고 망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적당한 양. 이 정도?
이 정도 해주시고요. 핸드폰이 좀 많이 삐뚤어질 수 있어요. 지금도 좀 삐뚤죠? 됐나요? 됐죠? 어, 그렇게 삐뚤어지니 이렇게 내가 좀 액괴 만들다가 잡든 좀 할 수 있어요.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거 뚜껑을 닫고 이제 이쪽에다가 아이클레이를 넣고, 이거 다 녹여주시면요. 다 녹여주시면 이게 조금 어, 힘들 거예요. 아이클레이가 많아가지고. 음, 근데 다 녹여주시면 뭐 그래도 좋아요. 다 녹여주시면 더 좋죠. 저는 어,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특히 세라님을 위해서, 세라님 맞나? 어, 세라님인가? <laughs> 어쨌든 어, 세라님이요. 어, 페이스북에다가 댓글을 남겨주시고 진짜 택배를 보내주셨더라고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만드는 거죠. 그리고 페이스북 제가 제가 거의 페북 여신으로 불릴 정도로 되게 많이 했거든요. <laughs> 완전 여신 아니고요. 창현, 비제이 창현님 영상에 올리셨던 그 여자분 있잖아요. 그분이 페북의 여신, 네, 님인데 저는 거의 오 학년의 페북의, 페북의 여신이죠. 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거기서 예전에도 되게 많이 방송, 많이, 많이 댓글과 되게 많은 게 했어요. 제가 그거 질문? 질문이라고 해야 되나? 네, 페북 한 지가 거의 한, 어, 구백 일? 구백 일? 구백 일? 팔백 일? 네, 그 정도 됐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저희 오늘이요. 오늘도 제가 페북을 했는데 오늘이요. 한 구백, 구백 일? 네, 그때예요. 구백 일 겸 세라님이 페북에서 택배 보내주신 겸, 네, 사 대, 사 대 액체괴물? 사 대로 큰 액체괴물 만들어봤고요. 되게 빨리 하얀색으로 우려지죠? 네, 저는 다 우릴 거기 때문에 계속 우려줄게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스킵을 되게 많이 해요. 방송 찍을 때, 방송 찍은 지 얼마나 안 됐지만 페북을 되게, 아, 페북이래. <laughs> 스킵을 많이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좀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되게 페북에서 댓글로 궁금하시다고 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한 분이 많이 계셔서 제가 웬만하면은 스킵 안 쓸게요. 지루하시다면 스킵 쓸게요. 네. 아이클레이 우리는 것도요, 어떻게 오리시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아이클레이 오릴 때도 안 할게요. 근데 아이폼 건질 때는요, 아이폰 건질 때는요, 다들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아이폰 건지는 건요, 그냥 앞쪽 부분? 앞쪽 부분만 살짝 오리는 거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스킵 좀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대충, 대충, 어, 오려졌어요. 그리고 약간 으깨지기도 했고, 그리고 제가 빨리 끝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제가 공부도 하고, <laughs> 네. 공부는 제가 다 했고요. 할 일이 남아있어서 사생활은 뭐 여러분들이 상관 안 하셔도 되니까. 방송은 방송이죠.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부든 뭐든 사생활이든 뭐든 방송만 집중할게요. 어, 흘렸네요. 이렇게 보시면 되게 하얗게 우려졌거든요. 이제, 이제 이거 녹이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게요, 오십 그램에서 이십 그램 쓰는 거니까요. 이게, 이게 오십 그램도요, 제가 그저껜가? 그래서 되게 부드럽거든요. 굳질 않고요. 되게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제가 부드러, 거의 천사점토는요, 이렇게 되다가 되게 빨리 녹거든요. 근데 아이클레이는요, 이렇게 해서 좀 섞다가 그 다음에 우려지거든요. 되게 부드러운 건요. 천사점토도 마찬가지고. 근데 굳은 거는요, 되게 딱딱해진다고 해야 되나? 되게 그 중간에 되게 많이 만지시면요, 이게 이렇게 가루처럼 안 돼요. 약간 으깨지지 않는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이게, 이게 완전 물이랑 합쳐질 때까지 계속 저어주셔야 돼요. 스킵 버튼이 있어요. 네. 일시정지 버튼이 있고요. 어.
이건요, 그, 제가, 그, 꿀술님도 사생활, 꿀술 사생활님, 꿀술 사생활 있더라고요. 꿀술 사생활 있고, 저도 신지 사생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님도 샌드박스 에듀케이션, 네, 그것처럼 한 명이 여러 가지 유튜브 채널을 한다. 네. 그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안 할 수도 있어요. 네, 사생활이 뭐 그런, 그런 거니까. 학교 갔다가 점심만 먹고 방과후하고 온 다음에 공부한 다음 책가방을 싸고 양치질하고 잔 다음에 방송을 찍은 다음. 뭔 소리지? 여튼 이제 잡담이 되게 많죠? 양해 부탁드려요. 이거 좀 으깰까요? 네, 좀 으깰까요? 좀 으깰게요. 잠시만요. 으깰게요. 제가 없어가지고. 아니요. 딱풀에 딱풀이 묻었네요. 좀 뺄게요. 네. 이렇게 하시고, 잠시만요. 이렇게 약간씩 뿌려주고 있어요. 소다는요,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잘. 제가 웬만하면 딱풀로 안 으깼는데, 이게 아이클레이가 양이 많다 보니까 잘 안 되네요. 그리고 잘 안 우려지면요, 물 좀 더 넣을게요. 물 좀 더 넣으시면 되게 잘 우려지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다 녹여야 되고, 아, 이거 되게 부드러워졌거든요. 약간 천사점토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천사점토 느낌이에요. 진짜 천사점토 느낌인데? 잠시만요. 손에 이거 묻어가지고. 아니, 이게 천사점, 진짜 천사점토 느낌이에요.
내가 뭉친다고 해야 되나? 아, 뭉치진 않는데 약간 물이 질어졌어요. 보시죠? 네, 이거 아이클레이 하나 우리는데 십이 분이 나가서 스킵 좀 할게요. 네, 제가 하다가 다 하고 나서 저희 할머니가 부르셔가지고 갔다 왔는데 구워보려고 하는데 약간 처음부터 약간 실점은, 실제로 봤을 때는요, 아까랑 약간 다른 느낌이 들어요. 어? 완전 누룩탕이 됐다 그래야 되나? 우유, 우육탕? 우육탕? 진흙탕 있죠? 진흙탕, 하얀색 진흙탕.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시간이 지나면 이런 약간 덜 으깨진 것들이요, 좀 위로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게 벌써 십삼 분이네요. 십오 분까지 찍어, 찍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많이 묻어있지? 음, 됐고, 꽤 잘 되네요. 이제 이쪽에다가 물풀을 넣어주세요. 십사 분 삼십 초까지 할게요. 물풀은요, 제가 웬만하면요, 제가, 제가 뭐지? 이쪽으로 안 써요. 다 그냥 이렇게 벗겨서 쓰는데, 물풀은요, 사분의 일 정도? 이거 많이 넣어줘야 되니까. 그래도 물풀 좀 있으면 다 쓰겠네요. 이 정도? 근데 되게, 되게 이거 정도면 한 거의 오분의 일 정도 넣었다고 봐야 돼요. 네. 저 되게 많이 해가지고 양을, 어우, 죄송합니다. 아, 되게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소살 좀 많이 넣으면요, 액체괴물 될 것 같은데요. 안 되시면요, 아이클레이 한 번만 더 넣어주세요. 그러시면 이제 이게 완벽한 액체괴물이 될 거예요. 이거 원래 큰 액체괴물 큰 건요, 이제 가, 갖고 놀기가 되게 편하거든요. 제가 그 젓는 게, 젓는 게 되게 약간 찐득하다 그래야 되나? 약간 힘들어요, 되게.